안녕하세요. 강쌤 영어입니다. 오늘은 지각동사가 쓰인 오형식에 대해서 학습할게요. 자, 여러분 오형식을 공부하기에 앞서서 일단 삼형식과 오형식 어떤 차이냐면 주어가 일단 진짜 주어 맨 앞에 나오고요. 진짜 동사가 이제 짝으로 뒤에 나옵니다. 타동사라고 하는 건 뒤에 뭐가 따라온다? 목적어가 따라온다는 겁니다. 만약에 주어, 타동사, 목적어로만 이루어져 있다면 우리는 이걸 삼형식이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바로 이 목적어를 보충해주기 위해서 보어가 따라오는데 이것을 우리가 오형식 문장이라고 해요. 따라서 오형식은요, 시험 포인트가 어디냐면 바로 목적격 보어 자리에 어떤 아이들이 올 수 있느냐, 이게 시험 포인트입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목적어를 번역을 하실 때는요, 목적어를 을를로 번역을 하시면 안 되고, 여기서는 이 친구와 이 친구가 진짜 주어 동사이기 때문에, 자, 목적어는요, 이가, 즉 목적어가 요렇게 번역하셔야 되고, 요거랑 이어서 이제 번역하시는데, 기본적으로 보어라고 하는 거는 보어 자리에 올 수 있는 품사가 명사와 형용사가 있습니다. 요거는 간단한 거라서 따로 설명은 안 할게요. 여러분이 기억해야 될 게 이제 두 번째 사항이에요. 바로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가 왔을 때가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이 전체적인 문장에서는 여기 나와 있는 이 타동사가 진짜 동사이기 때문에 만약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도 또 동사가 나온다면 이건 한 문장에서 동사가 두 개가 돼버리는 거기 때문에 형태적으로 네가 올 수 있다 없다라고 이제 서로 약속이 되어야 하거든요. 자, 그러면 여러분이 일단 동사가 올 때 여러분이 먼저 생각해야 되는 것은 바로 태입니다. 태. 자, 즉 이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와의 관계. 목적어가 이 목적격 보어, 이 동사 행동을 자발적으로 능동적으로 하느냐, 그럼 능동태가 되는 거고요. 자, 그게 아니라 목적어가 어떤 그 동사 행동을 당할 때는요, 수동의 관계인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요, 만약에 문제를 풀다가 어, 이거는 목적어가 어떤 행동을 당하는 수동의 관계인데 싶으면 동사의 종류를 막론하고 무조건요, 그냥 피피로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여러분, 제가 머리를 잘랐어요. 몇 주 전에. 자, 그러면 나 머리 잘랐어 라고 할 때 어떻게 영작하느냐. I made 혹은요, I had my hair 아, 나 머리 잘랐어 라는 걸 영작을 하면 I made my hair cut 혹은요 I had my hair cut. 자, 여러분 요게 목적어가 되겠죠. make나 have와 같은 제가 사역동사를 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cut은요, 자르다 이지만 동사 원형이 아니라 바로 얘는요, cut, cut, cut. 세 번째 형태에 있는 피피를 제가 갖다 썼습니다. 그래서 내 머리카락이 직접 머리를 자르는 건 아니죠. 머리카락이 잘리는 거기 때문에 이 둘의 관계는 수동이라서 제가 요 cut은요, 피피 형태 세 번째 형태를 갖다 쓴 거예요. 따라서 여러분은 능동일 때만 구별하시면 되는데 제가 정말 세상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진짜 타동사가 여기 맨 앞에 있죠. 자, 그러면 이 친구가 내가 동사인데 뒤에 네가 감히 동사가 나올 수 있니? 자, 그럼 네가 만약에 동사로 나오고 싶다면 어떻게 해라? 전치사 to를 붙이고 동사를 끌고 와라. 그래서 여러분은 오형식 문장에서 이 타동사에 to부정사가 들어가야 되는 동사의 종류를 외우실 필요가 없어요. 자, 이 문장에서는 내가 진짜 타동사, 내가 이 문장의 동사이기 때문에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가 오고 싶다면 to를 달고 와라, 즉 to 부정사가 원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딱히 동사 종류를 외우실 필요는 없고요. 자, 지금부터 잘 들으시면 돼요. 바로 이 예외상 두 가지 동사의 종류를 외우십시오. 자, 일단 사역 동사라고 하는 건요, 여러분 사역에서 사자는 부려먹는다는 뜻입니다. 여러분이 동생이 있나요? 혹시 동생한테 자기가 할 수 있는데 심부름을 시켜 먹죠? 불 꺼라, 물 가져와라 하고 부려먹는 거. 그걸 우리가 사역 동사라고 합니다. 일단 사역 동사는 삼총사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have, let, make. 자, have, let, make를 일단 외우십니다. 자, 그리고 얘네들은 사역 동사로 씁니다. 일단 동사의 종류 성격 자체가 굉장히 갑질하는 놈이죠. 그래서 얘네들은 되게 그냥 아, 깡패 같은 놈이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타동사 자리에 이러한 have, let, make 같은 사역 동사가 오게 되면 바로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가 올 때 굳이 to를 붙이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그냥 동사 원형으로 딱 박아줍니다. 그러니까 완전 깡패 같은 놈이죠. to를 달고 오면 시험에서 틀리는 걸로 문제를 출제하니까 조심하세요.
자, 그런데 여러분 공부하시다 보면 소위 help, 돕다라는 동사를 보실 건데 만약에 이 타동사 자리에 help가 오게 되면 이 친구는요, 원칙상 사역 동사 삼총사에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당연히 동사를 끌고 올 때는요, to를 달고 오는 to 부정사로 와야 돼요. 그런데 이 친구가 자기도 사역 동사 삼총사가 되게 부러웠나 봐요. 그래서 아, 나도 동사 원형 쓰게 해줘 했더니 사역 동사가 안 돼, 너는 삼총사가 아니잖아 라고 했지만 하도 이 친구가 도와줘, 나도 사역 동사에 들어가게 해줘 라고 아주 쫄라댔던지 그래 알겠다, 너는 내가 to 안 달고 와도 허락을 해주겠다 해서 얘는 동사 원형을 써도 되는 동사입니다. 따라서 사역 동사에 준한다 하여 준사역 동사예요. 하지만 오리지널 사역 동사는 아니니까 그거는 조심하시고요. 자, 두 번째 지각동사입니다, 여러분. 지각동사는요, 밑에 제가 종류를 적어놨는데 약간 감각동사하고 헷갈리긴 한데 종류를 한번 보시면 see, watch, hear, listen, notice. 자, 보다 watch가 있고요. hear하고 listen은요, 들리는 게 아니라 약간 신경을 써서 듣는다는 뜻이거든요. 그 다음에 notice, 알아차리다. 자, 약간 의식적인 행동이 필요한 지각동사인데 이러한 지각동사는 두 가지가 올 수 있습니다. 즉, 사역동사처럼 동사 원형이 올 수 있고요. 혹은요, 이 동사에다가 ing를 붙이는 현재 분사가 올 수도 있습니다. 둘 다 올 수 있는데 약간의 뉘앙스 차이거든요. 즉, 동사 원형을 쓰는 거는 내가 너 피씨방 가는 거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봤어. 자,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봤다는 거를 강조하고 싶다면 동사 원형을 쓰시면 되고요. 그 어떤 순간에 네가 피씨방 들어가는 것을 봤다라고 한다면 그때는 현재 분사, 진행형에 쓰는 ing를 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교과서에 나와 있는 문법 문장 네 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문장 보면요. 이게 이제 본문에 나와 있는 거예요. 일단 전명구는 괄호를 치겠습니다. 마티스의 그림에 보면 하고 이제 진짜 주절이 나옵니다. 당신은 can see, 볼 수 있습니다. 자, see는 대표적인 타동사죠. 그 다음에 이카루스 목적어고요. 그 다음에 이카루스가 flying, 나는 것을 볼 수 있다라고 해서 여기서 flying은 동명사가 아니고요. 바로 날고 있는 그 순간 그 모습을 우리가 동사에 ing 붙여가지고 지금 나타낸 문장입니다.
두 번째, I saw. 자, 이번에는 see의 과거형 saw가 나왔습니다. 타동사고요. My brother. 자, 요까지만 말하면 나는 내 남동생을 봤어 라는 삼형식 문장이지만 결국에 my brother, 내 남동생이 뭐 하는가? swimming. 자, 수영하는 것을 봤다라는 문장이거든요. 오형식이고요. 자, in the river 일단 괄호를 쳤어요. 바로 강에서 swimming. 아, 얘 어디 갔나 봤더니 지금 강에서 수영을 즐기고 있는 걸 이제 뭐 누나가 본 거예요. 자, 그런 문장이겠죠. 뭐 여기는 형이라고 돼 있는데 형이든 누나든 상관없습니다. 어쨌든 내 남동생 혹은 우리 형이, 우리 오빠가 swimming, 어, 수영하는 것을 내가 봤다. 자, 세 번째 문장. 그는 heard, 들었어. 자, hear의 과거형입니다. heard. 자, the bird 목적어. 자, 새가 뭐 하는 거? sing. 자, 물론 sing만 써도 돼요. 근데 singing 딱 봤는데 새가 막 노래를 막 하고 있는 그 모습을 떠올리면서 역시 지각동사가 들어가 있죠. 사 번. 자, they. 그들은 들었어. The baby. 자, 아기가, 자, 아기를 들었다. 조금 이상하죠. 그래서 목적어 보충하는 목적격 보어가 나왔습니다. 자, 아기가 울고 있는 것을 들었다 해서, 자, 아기가 배가 고픈지 아니면 기저귀이기 때문인지 울고 있습니다. 아기가 cry, 우는 걸 능동적으로 하기 때문에 지금 ing를 썼습니다. 자, 그러고 보니까 여러분 이 네 개의 모든 문장은 지금 ing를 쓴 능동의 문장을 보신 거예요. 그런데 분명히 학교에서 수동의 관계인 문장을 가르쳐주는 학교가 있어서 제가 약간 보충 설명하도록 할게요. 자, 바로 이 문장인데, 자, 테드는 saw, 자, 보았어. 무엇을 보았냐면 a mouse, 자, 쥐 한 마리를 봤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니까 chased by a cat. 너무나도 고맙게도 여러분 by가 보이고요. 그 다음에 어, ed가 붙어 있죠. 자, 지금 pp, 과거분사가 왔거든요. 지금 쥐가 어떤 상황이다? by a cat. 고양이 한 마리에 의해서, 자, chased. 쥐가 쫓기는 상황. 자, 수동의 관계이므로 이렇게 피피를 쓰는 문장이 가능하다는 걸 여러분이 보시고 있습니다. 또 수동의 문장 하나 볼게요. 자, 제시는 heard, 들었다. 자, 그녀의 이름을 이렇게 하면 그냥 삼형식인데 바로 여기 있죠, 여러분. 특히 또 by someone, 누군가에 의해서, 자, 자기의 이름이 이름이 부르지는 않죠. 이름이 누군가가 내 이름을 누구야, 제시 하고 부른단 말입니다.
자, 자기 이름이 불려진 수동으로 가야겠죠. 그래서 calling 하면 안 되고요. To call 할 필요도 없고 called. 자, 이렇게 피피를 써야 되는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